안녕하십니까 민주시민 여러분, 어, 해외에 계신 애국동포 여러분, 수요일 어, 저녁입니다. 에, 지금 그 윤석열이가 어, 구치소에서 어, 지 그 키우는 강아지하고 개, 예, 반려견, 반려묘, 개들 동영상 사진을 휴대폰으로, 밀반입된 휴대폰으로 봤다. 뭐 이, 이런 뉴스가 지금 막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 휴대폰을 보여준 놈은 이렇게 때는 지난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서울구치소에서 그 검찰에서 데리고 있던 놈, 그 강의구 대통령실 부속실장 강의구 그자가, 그자가 몰래 휴대폰을 밀반입해서 그 면회하러 가가지고 서울구치소, 그것도 일반인 면회장이 아니었죠. 공무원들이 조사하는 그 조사실에서 윤석열이 만나서 그 휴대폰으로 동영상 및 사진, 그 반려견, 반려묘, 어, 에, 그 보여줬더니 윤석열이가 어우, 다들 잘들 지내는구먼, 예, 뭐 그런 반응을 보였다. 이제 이런 내용이잖아요. 어, 이런 내용. 음. 그리고 강의구 실장이 어, 뭐 드시고 싶은 건 없으십니까? 등등 하니까 어, 여기 구치소에서도 뭐 식사가 괜찮게 잘 나오고 나는 뭐 아무거나 잘 먹는 사람이잖아. 아무거나 잘 먹는 사람이잖아. 그래, 아무거나 잘 쳐 드셔가지고 아무 돈이나 네 마누라 들고 오는, 그래, 디올백, 샤넬백, 어? 다이아, 반지, 목걸이, 그냥 아무거나 쳐 드셨냐 이놈아? 에? 캄보디아 그냥 삼조 원 아무거나 뭐 마약 할 것 없이 그냥 공천 뭐 자리 어, 매관매직 할 것 없이 그냥 아무거나 쳐 드셨어요. 아이고 잘났다. 그래, 아무거나 쳐 드시니까 그 꼬라지 됐지 이놈아. 예. 예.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이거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법무부가 그래서 강의구 그 부속실장 그자를 형의 집행에 관한 법률, 이게 밀반입하면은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 그래서 경찰청에 고발했다. 근데 요걸로 끝이냐? 이 궁금한 거 없으세요? 우리 이제 이병철TV 사이다. 어, 꾸준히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또 몇 개월 전부터 제가 방송 나가서 이게 분석하는 걸 들어보신 분들은 딱 느낌이 오시겠죠. 지금 공범이 있다 없다? 있다죠. 그럼 공범은 누구냐? 강의구 그자가 바깥에 있는 놈이 어떻게 휴대폰을 밀반입해서 들고 들어오냐고. 우리 변호사들도 변호인 접견 갈 때에는 처음에 딱 검색하는 건물에서 첫째 휴대폰, 둘째 담배, 예, 그 라이터, 그 무조건 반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만약에 안에 넣었다가 들어가면 검색대에서 바로 걸립니다. 검색대에서 삐비비비비 바로 걸려요. 예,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그런데 어떻게 일반인이 그거를 휴대폰을 들고 들어갔냐 이거야. 밀반입 뭐 땅굴, 땅굴 파고 들어갔어?
그러면 안에 서울구치소엔 누군가가 공모자가 있다는 거죠. 공모자가. 그러면 어, 강의구 대통령실 부속실장, 그것도 고위직 공무원인데, 에? 윤석열이의 최측근이고, 그럼 그자가 휴대폰 들고 들어오는데 그거를 오케이 눈 감아주고 공모한 자는 서울구치소에 누구일까요? 그냥 바로 통밥이 바로 잡히죠. 누구? 이름이 뭐? 김현우. 그자는, 그자야말로 진짜 바로 지금 직권남용, 직무유기 등등 해서 지금 벌써 경, 경찰에 잡혀가야 되는데, 오히려 법무부 정성호 장관 어떤 조치했어요? 징계위라도 해보세요? 징계? 어? 직위해제 대기명령이라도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뭐 했어요? 다른 구치소장으로 가서 좀 편하게 지내세요. 안양구치소장으로 보냈잖아요. 이거 골 때리는 거예요, 이 법무부 장관, 정성호 장관님. 저는 그 정성호 장관, 장관님 법조인으로서 굉장히 제가 존경을 했거든요. 또 뭐 서울대 뭐 선배이기도 하지만 서울법, 서울대 법대 나와서 어, 서울대 법대 나와서 전부 윤석열이 같은 어, 한동훈이 까라 이런 놈들 같이 어, 천하의 악당 놈들이 주로 많은데, 어, 우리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 같이 훌륭한 어, 법조인도 계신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저는 어떻게 보면 어, 같은 서울대 어떤 동문으로서 안도감독도 갖고 제가 상당히 법조인으로서 존경했는데, 왜냐하면 과격하지가 않고 항상 합리적이. 그런데 이상해요, 이 양반 법무부 장관 되더니 완전히 검찰 편을 들어가지고 검찰 폐지를 그냥 반대를 하고 있지를 않나. 지금도 계속 개기잖아요. 계속 검찰이 보안수사권을 가져야 된다는 등. 어, 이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이 양반? 저는 그 이유를 알죠. 아, 제가 어, 한 두어 번 그 이유는 설명을 드렸죠. 결국은 예, 이재명 대통령의 다섯 개 형사재판, 그거 공소 취소시켜줄게. 우리 검찰이 그런 거 잘하잖아. 여기에 협박 회유에 걸려있다. 이거, 이거 말씀드렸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친윤 중에 친윤 구치소장이라고 하는 김현우 이자를 그냥 좋은데 그냥 편안하게 어? 조용한 데서 어, 쉬어라. 안양 어, 교도소장으로 보내고 아무런 조치도 안 했어요. 아무런 조치도. 그리고 지금 휴대, 휴대폰 밀반입 사건도 분명히 김현우 전 서울구치소장이 공모자예요. 공모자. 그런데 고발을 법무부가 고발했다. 누구를. 김현우는 쏙 빼고 만만한 어, 강의구 부속실장 그 사람만 <laughs> 예, 고발했다. 어, 형의 집행에 관한 법률 금지 물품을 반입했다. 아니 어떻게 바깥에서 들고 들어오냐고. 안에서 오케이 해주니까 되는 거지. 이거는 필요적인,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요적인 공범관계예요. 네. 이 말씀을 어떤 이런 분석을 뭐 유튜브 언론 할 것 없이 어, 그냥 언론에 나오는 것만 떠들어요. 아니 그거는 노인정의 할아버지 할머니들 하루 종일 그 종편 보시고 유튜브 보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훨씬 똑똑합니다. 훨씬. 뭐 무슨 뭐 정치 평론가네, 뭐 변호사네, 뭐, 뭐 국회의원이네, 뭐 정치 검사네, 나부랭이들 나오면 아무런 정보가 없어. 새로운 정보가 없고 그냥 나와서 어 그냥 잡담하다가 가는 거야. 잡담하다가 뭐 어, 다이아 이름이 생소하다는 둥 헛소리만 하고. 아니 그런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얘기 안 해요. 수준 낮아가지고. 제발 좀 대한민국 유튜브 언론 기자 기레기들 평론가, 제가 보기엔 평론가들도 뭐 기레기 수준이야. 예. 제보고 뭐, 뭐 그런 분들 어, 비하하지 말라 하는데 제가 비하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열받아서 하는 거예요. 열받아서. 어떻게 수준이 그 모양 인간들이 무슨 전문가랍시고 기 나오는 건가. 무슨 전문가야 니네들이. 아이고 한심한 인간들. 전부 그 수준이니까 나라 꼬라지가 다 이렇지. 음, 이제 공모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추가로 이, 이자 이거 김현우 이거 고발을 해야 되겠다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도 바빠가지고. <laughs> 네, 오늘 저녁의 첫 정치 뉴스 꼭지는 윤석열이 휴대폰 밀반입에는 내부에 서울구치소 공모자가 있다. 김현우 전 서울구치소장으로 추정된다. 법무부는 이자를 추가로 고발을 하라 이거야. 하라. 물론 경찰이 제대로 수사를 하면 강의구 너 누구하고 짜고 누가 안에서 오케이를 해준 거야? 그 수사를 다 해야 된다. 경찰은 해야 된다. 예, 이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분석이 되잖아요. 눈에 환히 보이잖아요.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